안녕하십니까, 더원줄눈입니다. 자, 오늘은 북수원 신축 아파트, 예, 지난번에도 왔었던 그 자이 렉스비아에 와 있어요. 북수원 자이 렉스비아고, 지난번처럼 거실 폴리싱 바닥이 있고, 양쪽 화장실 바닥, 현관, 샤워부스 벽면이 추가가 있고, 실리콘 오염방지 나머지 있을 거예요. 구축은 아니어서 뭐 크게 이것저것 보여드릴 영상이 많을지는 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도 여기 그 폴리싱 바닥 한번 보여드릴 거고, 시공하는 거 중간 어떻게 파는지, 어떻게 약을 넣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 다음에 화장실 바닥 시공되는 거 풀 영상 한번 전체적으로 찍어서 조금씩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네, 끝까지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더원줄눈입니다. 오늘 작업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됐어요. 벌써 7시 33분이 다 돼가고 있고요. 현관 끝났고, 양쪽 화장실 바닥 끝났고, 샤워부스 벽면 끝났고, 실리콘 오염방지 끝났어요. 아까 전에 간단하게 그 개량하는 거 어떻게 개량하는지, 네, 그냥 근처에서는 좀 보여드렸고, 뭐 딱히 신축 아파트 지난번 보여드릴 거 웬만한 건 지금 다 보여드린 상태여서 전문적으로 이제 중등급 이상 올라갔을 때 보여드려야 되는 거 빼고 초보자적인 거는 좀 얼추 보여드리는 상태고, 이제 교육할 때 도구 사용하는 거 여러 가지 도구랑 약을 혼합해서 어떤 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거만 정도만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꼭 이겁니다라고 신축에서 보여드릴 만한 건 없어요. 그 대신 이제 폴리싱 넣는 방법은 아직 교육을 안 했고, 직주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거 영상 좀 조금 멀리서 좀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다음에 이제 정식으로 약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를 알고 나서 이제 정식으로 약을 넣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일정들을 좀 맞춰서 지난달 역시 많이 바빴는데 이번 달도 역시 너무 많이 바빠서 제대로 교육 자료를 준비를 많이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현장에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정도의 기술로 그냥 지금 임시 땜빵을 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님들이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배울 게 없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러한 영상에서 현장에서 배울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학원에서 배우듯이 배우면 막상 현장에 나왔을 때 그게 적용이 안 되는 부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근데 여러 현장을 거쳐가면서 신축이든 구축이든 예, 거기서 나와야 되는 기술들이 다른 현장하고 또 다른 기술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참고해서 좀 눈여겨보고 배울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현장마다 다 다르게 보여드리는 게 포인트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밑작업 준비가 다 끝난 요 포세린이죠. 네, 포세린 바닥 요거까지만 넣고 이제 퇴근을 해야 되니까 요거 들어가는데 약 1시간 반, 길게는 2시간 정도 잡으면 되고요. 제가 이제 약 넣는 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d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I was waiting till the sky was falling, held my breath till every single star had a light. On my mind, I never saw it coming. Didn't think you'd wake me with a kiss like this.
네, 더원줄눈입니다. 자, 이제 좀 작업해 놓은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현관이고, 현관, 네, 이렇게 들어갔어요. 깨끗이 들어갔죠? 자, 여기 현관이고, 이쪽 오면 공용 화장실 바닥입니다. 네, 공용 화장실 단차도 있었고, 네, 넓기도 넓고 깊고 그랬어요. 네, 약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네, 빵빵하게 넣고, 단차는 거진 다 잡혔어요. 네, 물때 걱정은 안 하고 쓰셔도 될 것 같고, 자, 여기가 아까 전에 했던 실리콘 오염 방지. 자, 여기 변기 밑으로 내려가면서도 양쪽 잡아드렸고, 자, 여기 세면대, 네, 여기 세면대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그 다음에 젠다이 부분, 네, 여기가 젠다이고, 자, 여기가 욕조입니다. 욕조, 뭐 다른 집에 비해 상태가 나쁘지는 않았어요, 오늘 욕조는. 그래서 욕조 이렇게 올라가면서 세로줄, 네, 여기 하자 있던 부분 아침에 네, 벽 뜯어놨던데 전혀 모르겠죠? 네, 싹 깨끗하게 시공 완료됐습니다. 천장까지 완료됐고, 자, 여기 모서리 코너도 깨끗하게 완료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서 자, 보시면 네, 거실 포세린 바닥입니다. 네, 포세린 바닥 이렇게 아까 전에 한 번에 쭉쭉쭉쭉 넣은 거 보셨죠? 네, 이렇게 했고, 자, 여기 수정 없이 한 번에 들어간 바닥이에요. 네, 한 110%까지는 아니고 오늘은 네, 100% 또는 105% 정도, 네, 조금 살짝 위로 올라오게 했어요. 살짝 타일보다 시간이 지나고, 예, 가라앉으면서 자리 잡으면, 예, 100%까지 맞춰질 것 같아요. 다른 집에 비해 막 극심한 단차가 있지는 않았어요. 예, 바닥이 좀 많이 딱딱했고 조금 많이 넓었다는 거 정도. 그래서 예, 그 정도였고, 여기는 주방, 예, 마무리 신 거. 그 다음에 주방의 젠다이 부분이에요. 실리콘 모서리 쭉 올라가면서 시공해드렸고, 여기도 여기 따라오면 색상이 거의 상판 색상하고, 예, 멀리서 보면 차이가 없죠. 예, 거의 반투명한 색이지만, 예, 반투명한 색은 아니고, 예, 색상이, 예, 들어간 거예요. 그 대신 펄 양을 좀 조절을 해서, 예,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겁니다. 모서리까지 다 넣어드렸고, 자, 여기는 싱크대 볼이죠. 예, 곰팡이 피지 말라고 이렇게 해서 마감해드렸어요. 네, 싱크대 볼 이렇게. 그 다음에 예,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 모서리 있는 부분까지 시공 마무리했습니다. 자, 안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 네, 조금 깊이 판 것도 있는데 단차가 워낙에 있었었어요. 그래서 약이 조금 뭉친 것도 있고, 예, 뭐 흘러 넘친 것보단 모자란 것보다는 넘친 게 나아요. 그래야 물때가 안 끼거든요. 네, 특히 안방처럼 단차가 심한 데는 더욱 그래요. 그래서 기능적으로, 예, 청소하기 쉽게 하기 위한 시공이 줄눈이기 때문에 부족해서 물때가 꾸적꾸적 껴가지고 나중에 고생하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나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 자, 여기는 젠다이 부분 깔끔하죠? 네, 고객님이 오늘 현장에 못 오셔서 카톡으로 보내드렸는데 색상을, 네, 사장님이 대신 좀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네, 한두 가지만 고객님이 고르시고 나머지는 제가 임의적으로 색상을 넣어드렸어요. 타일과 좀 비슷하고 잘 어울릴 만한 색상으로 추천드리는 색상으로 넣어드린 거예요. 자, 여기는 샤워부스 벽면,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부스 벽면은 짜잔, 네, 깔끔하죠? 올라가면서 이렇게 모서리까지 넣어드렸습니다. 네, 세 개면, 네, 세 개면이 샤워부스예요. 자, 조심히 줄 안 밟고 이제 나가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마감했고요. 이제 거의 한 9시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아까 7시 33분에 양 듣기 시작해서 1시간 조금 안 되게, 예, 8시 28분쯤에 끝났죠. 네, 끝났고 지금 이제 짐 정리하고 영상 찍고 이제 마감할 겁니다. 오늘 하루 너무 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일주일, 예, 월요일이니까 힘찬 월요일 되시고, 예, 모두 모두, 예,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더원 줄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